오늘 이 플리마켓 행사는 천호3동 주민들과 함께하는 소통 공감 플리마켓으로 준비했는데요. 보시다시피 무료 체험이나 유료 체험 3팀하고 이렇게 셀러들 7팀 정도가 모여서 이렇게 같이 주민들이 어울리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도다를 영커퍼 우리 회원들과 의원들과 같이 의논을 잘 해가지고 오늘 결실을 맺고 있는데 저도 오늘 굉장히 마음이 기쁘고 행복하고 이렇게 봉사를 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랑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따스한 봄에서 여름으로 지나 차가운 계절로 돌아왔네. 밖에서 맑은 모습에 나지만 주위란 건 아직도 어색해.
한 개 3,000원. 우리 천호 3동이 더불어 행복한 동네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이 하시고요. 우리 천호 3동 주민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맨날 집에만 있어서 우울했는데 나와서 만들고 이렇게 있으니까 재밌고 너무 좋아요.
화이팅!